현중아, 너가 올리미 대표 컨설턴트로 많은 학생들을 컨설팅해주고 있잖아. 어쩌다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됐어?
믿기지 않겠지만 난 중학교 때부터 이론 물리학자가 되고 싶었고 카이스트를 비롯해서 연고대 물리학과를 썼어. 그런데 당시 내 입시를 도와주시던 컨설턴트분께서 서울대는 자유전공학부를 쓰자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셨고 그 의견에 따라서 자전에 오게 됐지. 만약 물리학과에 갔다면 예정대로 순수 학문을 하는 자연과학도가 되었겠지만 난 자전에서 더 넓은 세계를 접하게 되었고 창업과 기획이라는 분야에 눈을 뜨게 됐어. 사업을 하려면 내가 가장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분야를 택해야 하잖아. 그게 내게는 공부였고 입시였던 거지.
처음 입시 컨설팅을 시작할 때 너가 생각한 시장의 문제가 뭐였어? 어떤 점을 해결하고 싶었던 거야?
입시 컨설팅 업계는 마치 중고차의 시장처럼 정보의 비대칭이 극심해. 경제학 용어로는 소비자가 서비스의 품질을 구매하기 이전에 알 수 없고 정보가 판매자에게만 편중되어 있는 레몬 마켓이라고도 부르는데 수백만 원의 비용을 지불하고 수업을 들어보기 전에는 이 학원이 얼마나 실력이 있는지, 이 선생님이 얼마나 진정성 있게 수업을 준비하는지 알 방법이 없거든. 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프로그램을 단과 강좌처럼 개별 구매가 가능하도록 개발하였고, 앞으로 갈 길이 멀기는 하지만 이러한 내 생각에 공감해주시는 학부모님들이 한 분씩 늘어날 때마다 뿌듯함을 느껴.
학부모님 상담을 하다 보면 가끔 당황스러운 경우도 있잖아. 어떤 케이스가 제일 어려웠어?
음, 제일 큰 장벽은 우리를 대학생 풋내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지. 대학생이 얼마나 경험과 전문성이 있다고 컨설팅을 하냐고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자. 십 년, 이십 년 경력의 대치동 압구정 입시 컨설턴트들은 본인이 직접 학종을 준비하고 학교 선생님들과 소통해본 경험이 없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선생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밖에 없고, 그렇게 생기부 컨설팅을 하면 입학사정관들이 싫어하는 어른의 냄새가 나버린다고. 바로 몇 해 전까지 고등학생이었던 올리미 컨설턴트들이 그 누구보다 학생과 가까이에서 호흡하며 생기부와 면접을 도와주었을 때 그 누구보다 탈락의 이유와 합격의 근거를 명료하게 이해하고 있음은 자명하겠지.
올리미 컨설턴트가 되기 위한 과정 또한 정말 치열하다며?
일단 서울대 수시 합격자가 아니면 지원 자격 자체가 없기도 하고, 우리는 특정 전공을 지목해서 지원자를 받거든.
이번에 컴퓨터공학과에서 한 명 선발합니다. 철학과 윤리교육과에서 한 명 선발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같은 학과에서 굉장히 많은 학우분들이 지원을 해주셔서 경쟁률은 보통 육 대 일을 넘어가는 편이고, 사실 정말 다 출중한 역량을 갖고 계신 분들이지만 그 중에서 가장 날카롭고 정교한 옥석을 가려내려고 하지. 면접 질문을 간단히 소개해주자면 지원자한테 즉석에서 자소서를 첨삭해보라고도 하고 생기부를 피드백해보라고 하기도 하고 학생 사례를 제시하면서 어떻게 지도할 건지 계획을 세워보라고 하기도 해. 내가 생각해도 정말 어렵긴 한데 난 이렇게 높은 기준치를 앞으로도 고수할 생각이야.